국가 자격증 같이 무슨 자격증도 있어요?
저희 교육원은 주무부처 해수부에서 인증하는 크루즈 인솔자 자격증 발급 기관인데요.
오,
그 자격증을 소지하신 분들만 저희가 크루즈 인솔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그 자격증이 없다고 해서 인솔을 할 수 없는 건 아닙니다.
음,
하지만 한 번에 더 검증을 거치기 때문에 WTC 아카데미 평생교육원.
그러네. 이름은 뭐예요?
WTC는 World Tour Creator.
World Tour Creator.
네네, 맞습니다.
이름은 잘 지시는 것 같아.
아, 네.
<laughs> 월드 들어가면 좀 있어 보이잖아요. 자격증 없어도 인솔자 하시고 싶다 그러면 할 수 있어요?
그럴 수는 있죠. 다른 회사들에서는 대부분 일반 인솔을 하시던 분들이 크루즈 한번 타보거나 또는 어떤 분들은 그런 말씀들 하시더라고요.
네.
비디오로 보고 크루즈 인솔 갔다 왔다.
그러니까.
<laughs> 그래서 좀 힘들었다 그런 말씀들을 하시긴 하는데요. 저희 같은 경우는 3번을 보조로 동행을 해야 메인으로 갈 수가 있고요.
네. 아, 세 번 같이 타면서 배워야
네, 배워야.